안녕하세요. 커피 바리스타 조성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브라질로 커피 여행을 떠나보려고 하는데요. 남아메리카에서 가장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는 브라질. 여러분은 브라질 하면 무엇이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네, 남미의 열정이 가득한 삼바 축제. 그리고 남성분들께서는 축구를 떠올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하지만 한 가지 빼놓은 게 있죠. 커피를 빼놓을 수는 없겠죠. 커피 생산국 1위 국가이면서 커피 소비국 2위라는 이름에 걸맞게 브라질에서는 대규모 농장에서 소규모 농장까지 아주 다양한 커피를 생산해내고 있는데요. 그 커피 재배지는 우리나라 면적의 약 40배 정도의 넓은 면적에서 그 전 국토의 3분의 1에 해당하는 재배 면적지에 커피를 재배하고 있어서 그 규모가 어마어마하고요. 워낙 이렇게 재배지가 넓다 보니까 주 재배지인 미나스제라이스, 에스피리투 산토, 그리고 상파울로 각 지역마다 커피의 맛과 특징이 다양합니다. 1727년 프랑스 그 식민지였던 기아나를 통해서 들어온 브라질 커피는 이 비옥한 토질과 또 풍부한 노동력으로 대량 생산이 가능했고요. 저지대에서 커피를 재배하고 또 기계로 열매를 따다 보니까 개성 있는 맛과 향을 지닌 커피라기보다는요, 무난하고 평이한 맛을 지닌 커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고소한 견과류의 맛과 또 적절한 산미와 또 적당한 그 단맛으로 이루어지는 그 브라질 커피는요, 그 에스프레소 블렌딩 베이스에 많이 쓰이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 첫 시간에 커피 수업을 할 때 브라질 원두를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연하게 잘 내려진 브라질 커피는 우리 입맛에도 잘 맞고요. 또 원두 커피를 접해보지 않으신 분들께 다가가기는 정말 좋거든요. 이렇게 브라질 사람들처럼 긍정적인 에너지와 또 밝은 느낌의 브라질 커피는 아주 친숙한 느낌입니다. 그럼 브라질 커피의 그 등급을 한번 얘기해 볼까요? 브라질 커피의 최고 등급으로는 브라질 산토스 넘버 2가 있습니다. 그러면 산토스 넘버 2부터 산토스 넘버 6까지 이렇게 등급이 나누어지는데요. 이 산토스라는 이름은 어디에서 온 걸까요? 네, 바로 브라질 커피를 모두 집결해서 수출하는 항구의 이름입니다. 그러면 왜 브라질 커피의 최고 등급은 산토스 넘버 2일까요?
넘버 원은 없는 걸까요? 그건 독실한 캐톨릭 국가인 브라질에서는 넘버 원이라는 숫자를 신의 번호라 해서 커피에 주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브라질 산토스 넘버 2를 선택하시면 최고의 커피를 선택하시는 거나 다름없으니까요. 이 점 참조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요즘 스페셜티 커피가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스페셜티 커피 많이 찾으시죠? 이 브라질에서는 일찍이 1999년에 브라질 커피협회에서 Cup of Excellence라는 대회를 개최하면서 이 커피의 다양함과 또 국가별, 나라별 최고의 커피를 뽑는 대회를 열고 있는데요. 이렇게 함으로써 지역별 또 나라별 그 커피의 아주 최고 품질만 골라서 우리가 소비자에게 제공해 줄 수 있는 거고요. 품질의 향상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여러분께서 갓 구운 스콘 한 조각과 브라질 산토스 커피를 한 잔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